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의의 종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제 생각해 본 대로 영적 전쟁의 실태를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매일 내가 늘 선택의 기로에 서는 거죠. 세상이냐, 죄냐, 의냐. 우리가 자유케 되었지만 그러나 죄에게 내 몸을 드릴 수도 있고 의에게 내 몸을 드릴 수도 있는 상태에 늘 우리가 직면한다 하는 겁니다. 순간순간. 두 번째, 두 번째로 이제 의의 종이 되는 방법을 나의 지체를 의의 도구로 내어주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드리라는 거죠. 나의 지체를 의의 도구로 내주자. 이제 중요한 말씀입니다. 십구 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그랬습니다. 전에는 우리의 지체를, 우리의 몸을 부정과 불법에 내줬습니다. 그래서 불법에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여기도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불법에 내 몸을 내주면 불법에 이르게 되죠. 근데 내 몸을 의에게 내주면 우리가 점점 거룩해집니다. 그래서 여기 내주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제 이 몸을 이제 어디에다 드리느냐, 어디에다가 내주느냐 하는 겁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종종 죄의 노예에서 해방된 이후에도 불법에 이르고 말았는가? 내 스스로 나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핑계를 할 수가 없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쪽으로 안 끌려갈 수가 없습니다. 죄가 이거 해, 이렇게 해 그러면은 죄가 끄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걸 저항할 힘이 없는 거죠. 그 나라에 살았고 그 나라의 종이고 죄의 종이고 죄를 항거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죠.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의 노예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셨습니다. 그 순간 죄의 노예에서 해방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속에 죄를 이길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는 핑계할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나는 연약했습니다. 라고 할 수가 없어요. 나는 연약하지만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왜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법에 이르는 이유는 우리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기로 선택을 하는 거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내 몸을 의에 드리기로, 내주기로 내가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의 도구로 그 순간 내가 아직도 내 속에 남아있는 이 죄에 잔존하는 이 용, 죄에 대한 욕망을 성령으로 죽이지 못하고 그걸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택하면서 내가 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불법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수 안에, 예수 믿는 순간 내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도 그거를 내가 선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잘못된 걸 또 선택, 선택하는 거죠. 옛 습관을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죄의 노예에서 해방됐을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 마음 안에 예수 믿는 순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오시면서 내 마음에 은혜가 소낙비같이 임하고 때로는 예, 기름같이 임하고 비둘기같이 임하고 성령이 그때그때 은혜가 임해요. 은혜. 그래서 은혜가 왕노릇하기 때문에 어, 왕노릇하시는 그 은혜 밑에서 내가 매일 기도하고 말씀의 능력으로 채워지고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데 말씀 보는 거는 안 보고 엉뚱한 것만 자꾸 보고, 그러니까 이 눈이 스마트폰을 켜더라도 뭐 예를 들면 그 안에 성경 앱을 깔아놓고 성경을 들을 수도 있고 한데 음란한 거, 막 전쟁하는 영화, 뭐 안 좋은 그런 것만 볼 수도 있고, 스마트폰은 중립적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내가 어떤 걸 보기로 선택하느냐. 쓸데없이 시간만 킬링 타임이라고 시간을 죽이는 그런 거에 막 한 시간, 두 시간 후딱 가버릴 수 있죠. 근데 그 시간에 기도할 수도 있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또 스마트폰의 앱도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을 암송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는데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 이 몸을 가지고 예, 교회 와서 어떤 봉사하는, 예, 거기에 내 몸을 드릴 수도 있고, 과거에는 죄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죄에 대해서 아니요 라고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고, 의에 대해서 예 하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 누구에게 내주느냐 하는 거예요. 전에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는데 이제는 거기서 이제 주인이 죄에 대해서 내가 죽었기 때문에 주인이 아니에요. 근데 다시 왜 옛 주인에게 순종을 하느냐 이 말이죠. 성경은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의에게 순종하면 됩니다. 근데 성경은 그러니까 이제 더 죄에서 해방됐기 때문에 죄에게 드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소극적인 데서 적극적인 데까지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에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않는 데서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둑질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먹여주겠습니까? 부지런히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이제는 구제까지 하는 단계까지 나가는 거예요. 사랑으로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줄 수 있는 단계, 다른 사람 것을 몰래 뺏어오는 단계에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흘려보내주는 단계. 또, 어, 에베소서 그 뒤에 보면 거짓말을 그치고 이제는 너희 입에서 덕이 되는 말을 하라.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전에는 막 더러운 말을 했습니다. 음담패설도 하고, 예, 사람들 웃기려고 그 시시껄렁한, 예, 음담패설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입만 닫고 있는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닙니다. 입을 열면 막 확 아내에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니까 입을 딱 닫고 있습니다. 그거는 소극적인 겁니다. 오직 덕을 세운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는 단계까지 나가야 돼요. 전에 더러운 말을 하는 거는 불법에 내 입, 입을, 내 지체를 내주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내 입을 어디에 내줘야 되냐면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예수 믿으라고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는데 이, 이걸 이제 쓰는 거예요. 거기까지 나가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내가 어디에다가 이제 내 입을 내주느냐, 내 손을 어디에다 내주느냐. 코로나가 온 이후로 한 가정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청소 누가 하는지 관심도 없어요. 이게 어떻게 지금 청소가 돌아가는지, 이 손을 어디에다 쓰느냐, 내 몸을 어디에 드리느냐. 의에 자꾸 드리면 죄에 드릴 시간도 없죠. 네, 이렇게 우리의 몸을 이제는 불법과 죄에 드리지 않아야 되고, 드리지 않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을 의에게, 사랑하는 일에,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내 몸을 자꾸 드리면 내가 은혜를 받고 자꾸 하나님의 복이 오죠. 예, 하나님의 복도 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